안녕하세요, 양쌤입니다. 우선 주보님이 만드신 볼펜 과제에 대한 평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앞에 볼심부터 보면요, 틈이 너무 많이 벌어져 있는 걸 보일 수 있죠. 여기는 겹쳐 있고요. 중심이 맞지가 않습니다. 프론트에서 봤을 때 정면이죠. 이건 지금 옆면이 정면으로 되어 있는데, 정면에서 봤을 때 볼심 자체가 맨 앞에 있죠. 이 볼심 자체가 이게 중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얘가 맞지 않다는 것은 이 원을 만드실 때 잘못 만드신 겁니다. 또한 오브젝트와 오브젝트 사이에 볼펜 이 중심이 걸려 있는데 틈새가 정확하게 표현되지 않았습니다. 틈새가 정확히 표현돼야지 실제로 꽂혀 있는 것처럼 표현돼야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줘야지 렌더링 걸었을 때 여기에 그림자가 형성됩니다. body와 앞에 보이는 검은색 볼펜 앞쪽 부분이 겹쳐 있습니다. 겹쳐 있다는 것은 4번 모드로 눌렀을 때 살짝 둘이 겹쳐 있는 걸 볼 수가 있죠. 실제로 조립해서 껴있는 것처럼 둘의 사이의 간격을 잡아줬어야 됩니다. body의 라인 자체는 기본적으로 너무 살짝 날카로운 것 같아서요. 살짝 엣지의 간격이 조금 더 벌어졌어야 되고요. 밑에 부분은 이렇게 선이 다 연결되지 않는 부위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선이 이렇게 퍼져 버립니다. 해서 이 두 개의 선은 가운데 걸 지우고 멀티 컷을 이용해서 연결시켜 줬어야 됩니다. 나머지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잘 하신 것 같고요. 위에 있는 액세서리들도 잘 만들었고 뒤에 있는 볼심도 잘 만든 것 같습니다.